네, 세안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메라를 좀 앞으로 당겼습니다. 보여드리려고. 조금 밝아진 것 같나요? 이거 앞으로 가면 여기가 좀 빨갛게 이 어플 자체가. 근데 어제 제가 테스트 하려고 원 카메라를 켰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눈이 또 왜 이렇게 커 보이죠? 너무 가까이 와서 그런가? 이렇게 가까이서 찍는 건 지금 처음이고요. 카메라를 보고 와, 초기화하고 들어갔는데 완전 하얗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이것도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들어왔는데 제 피부 톤이랑 약간 카메라가 잘 나오는 건 제가 감안해 달라고 하고 봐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왜 좀 뭐가 좀 이상한 거 같, 효과가 뭐 좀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닌가? 너무 가까이 와서 그러나? 하여튼 잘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좀 이상하면 제가 다시 삭제했다가 다시 깔거든요. 근데 이제 피부가 조금 더 밝아진 것 같나요? 아까 세안하기 전보다 세안을 하고 왔고, 제가 원래 쓰는 화장품을 지금 앞에다 갖다 놨어요. 저는 이제 기초를 쓰고 콜라겐 마스크를 이제 쓸 거라서, 그거 쓰는 방법은 제가 이제 이거를 몇 번 보여드렸는데, 홈쇼핑에서 산 김정문 알로에 스킨하고 로션하고, 이게 원래 스킨하고 로션하고 크림이 세트예요. 크림도 있는데 큐어 크림이라고 해갖고 2X인가 있는데, 거기에 식약처에서 고지한 알레르기 유발 주의 성분이 4가지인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사용하지 않고요. 스킨하고 로션에는 전혀 안 좋은 성분이 안 들어있고, 알로에 에서 추출한 그런 알로에베라의 그런 게, 뭐라고 하죠? 알로에서 추출한 뭐라고 하죠? 갑자기 생각이, 알로에베라 육즙인가? 예, 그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거는 좀 순하고요. 스킨이. 지금 바르는 것은 이제 갈락토미세스 97% 에센스입니다. 97%가 누룩을 발효한 술 담글 때 쓰는, 또 우리 술 담글 때도 쓰지만, 집에서 예를 들어서 식혜 같은 거 만드시는 줄 아는 분들, 뭐 예를 들어서 만드실 줄 아는 분들이 있으면 그 아시죠? 누룩 그거. 저는 만들 줄은 모르고요. 저희 엄마가 만들 줄 아시는데 그거 뭐죠? 밥 전기밥솥 있잖아요. 우리 쿠쿠 전기밥솥. 예, 저희 엄마는 거기다가 저기 식혜를 만드시는데 어떻게 만드는지 거기서 뭐 어떻게 발효를 시켜 가지고 이렇게 식혜를 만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거를 물어보지를 않았어요. 저 식혜를 만든 것도 최근이 아니라 한 제 기억으로는 한 30년은 된 것 같습니다. 아, 30년까지는 안 됐고요. 아, 25년쯤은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드신 게 한 25년은 됐고요. 그 이후로는 안 만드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저희가 뭐 이렇게 한 중고등학생 한 이때까지는 만드신 것 같고요. 이제 갈락토미세스까지 발랐고 이제 그 화장품 바르는 단계가 끝나고 마스크팩 붙이는 단계에서 제가 돌아와서 마스크팩이 어떤가를 설명을 좀 드릴게요. 기초는 제가 바르고 돌아올게요. 이게 5분씩 밖에 안 되니까 이거를 계속 방송을 할 수 없는 그런 단점이 있어도 그래도.